38장이죠. 그 후에 유다가 자기 형제에게서 내려가 아둘람 사람 히라에게로 나아가니라. 이 아둘람 사람 히라가 굉장히 사람이 아주 아주 입에 넣고 먹을 수 있는 떡 같은 그런 사람인가 봐요. 그렇게 사람이 좋은가 봐요. 그러니까 그만 유다가 홀딱 반해가지고 이 사람한테로 내려갔어요. 유다가 거기 가서 거기서 가나안 사람 수아라는 자의 딸을 보고 그를 취하여 동침하니 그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며 유다가 그 이름을 엘이라 하니라. 그가 다시 잉태하여 아들을 낳고 이름을 오난이라 하고 그가 또 다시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셀라라 하니라. 그가 셀라를 낳을 때 유다는 거십에 있었더라. 유다가 장자 엘을 위하여 아내를 취하니 그 이름은 다말이더라. 유다의 장자 엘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니라. 아이고, 안 됐네요. 유다가 오난에게 이르되 아이고, 내 형수에게로 들어가서 남편의 아우의 본분을 행하여 내 형을 위하여 씨가 있게 하라. 오난이 그 씨가 자기 것이 되지 않을 줄 알므로 형수에게 들어갔을 때 형에게 아들을 얻게 아니하려고 땅에 설정하며, 아, 이건 나쁜 사람이네요. 그 일이 여호와 목전에 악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도 죽이시니 유다가 그 며느리 다말에게 이르되 수절하고 내 아비 집에 있어 내 아들 셀라가 장성하기를 기다리라 하니 셀라도 그 형들같이 죽을까 염려함이라. 다말이 가서 그 아비 집에 있으니라. <coughs> 얼마 후에 유다의 아내 수아의 딸이 죽은지라. 유다가 위로를 받은 후에 그 친구 아둘람 사람 히라와 함께 딤나로 올라가서 자기 양털 깎는 자에게 이르렀더니 거기 다말에게 구하되 내 시부가 자기 양털을 깎으려고 딤나에 올라왔다 한지라. 그가 그 과부의 의복을 벗고, 왜 과부의 의복을 벗고 어떤 옷을 입을 건데요? 면박으로 얼굴을 가리고, 왜 얼굴을 가렸어? 몸을 휩싸고, 그러면 창녀복이잖아. 그러면 딤나 길겉 에나임 문에 앉으니, 아, 왜 창녀의 옷을 입었어 갑자기? 이는 셀라가 장성함을 보았어도 자기를 그의 아내로 주지 않음을 인함이라. 야, 근데 이 다말이란 여자도 참 이상한 여자네. 있잖아요. 그 처음에 장자, 예, 그 장자 엘, 예, 엘한테 시집 갔잖아요. 예, 엘한테 시집 갔는데 엘이 죽었단 말입니다. 그러면은 엘이 죽었으면 그렇잖아요. 남편이 죽었으면 아들도 하나도 못 낳고 죽었으니까 어떻게 하면 됩니까? 아이, 그냥 시부모님한테 아이 절 한번 하고 나 딴 데 시집 가겠습니다. 그러면 유다가 뭐 그건 말릴 사람이요? 그럼 딴 데 시집 가면 되잖아요. 아들도 하나도 안 낳았어요. 딸도 안 낳고.
그러면 남편 죽었으니까 그냥 시집가면 끝나는 거 아니에요. 근데 동생이 자라기를 기다리는 거예요. 그래서 씨를 하나 받으려고 해요. 동생의 씨를 받으려고. 그 유다 가문의 씨를 받으려고요. 그게 뭐 하려고 그래? 그 동생 자라기를 왜 기다려? 청상과부가, 이 새파란 과부가. 아, 시집 가면 되지, 딴 데로. 아, 이 여자는 좀 이상한 여자입니다. 예. 그래서 막 동생이 자라려면 또 한 4, 5년 기다려야 되잖아요. 그걸 과부로 지내는 거예요, 그냥. 그랬다 동생 오난이 자라니까 이제 나하고 동침해서 유다의 씨를 퍼뜨리게 해달라. 나한테 씨를 하나 넣어달라. 씨가 하나 생기게 해달라. 아, 얘 여자 이상한 여자네. 왜 이 집에서 왜 씨를 받으려고 그래? 딴 데 시집 가서 살면 되지. 그래서 오난하고 그냥 살았습니다. 잤는데 오난이가 애기 이거 나면은 형의 이름으로 주민등록이 호적이 되니까 재산 나중에 분배할 때 형한테는 2배가 가잖아요. 어마어마하게 손해가 되죠. 그러니까 애기를 안 낳으려고 땅에다 설정했다는 거예요. 이게 하나님이 오난도 죽였습니다. 그리고 나서는 또 유다의 아내 수아의 딸도 죽었고, 아이고 유다가 아주 쫄딱 망했죠. 아버지 집 나와가지고 쫄딱 망했는데, 그럼 이제 셀라 셋째 아들이 남았는데 이건 아직 클라만 멀었어요. 그러니까 너 당장 친정에 가 있어라. 그래서 다 크거든, 내가 셀라 다 크거든 부르겠다. 근데 이제 친정에 가가지고 또 한 5, 6년이고 얼마 기다렸겠죠. 야, 그러면 뭐 하려고 그렇게 10년씩 기다리나. 딴 데 시집까지 왜 기다려? 얼굴도 그만하면 괜찮구만. 아, 그렇잖아. 아들도 하나도 없는데 왜 기다려, 시집까지. 아이, 몰라. 난 셀라가 클 때까지 기다리겠대요. 그래가지고, 아들 하나 낳고 말겠다네. 이 유다네 집에서. 아, 참, 이상한 여자네고. 아, 시집 가, 그냥 유다한테 가서 나 딴 데 시집 가겠습니다. 그러면 가라고 그러지 못 가게 할, 유다야? 유다가 얼마나 사람이 좋은데? 시집 안 간대요. 그런데 셀라가 이제 다 컸어요. 주기를 기다렸는데 유다가 며느리를 부르질 않아요. 다마르를. 그러니 어떻게? 셀라를 줘야 되는데 안 줘요. 또 죽을까봐. 셀라까지 죽을까봐 셋째 아들 셀라를 주질 않아요. 다마르는 어떻게 했든지 유다 가문에서 씨를 하나 받으려고 지금 시집도 안 가고 기다리는데 10년씩, 10년, 한 12년 기다리잖아요. 안 했겠어요? 뭐 정확한 숫자 모르지만. 이렇게 기다렸는데도 이제 셀라와 셋째 아들이 다 장성해 있는데 안 줘요, 유다가. 또 죽을까봐 그러나 보죠. 그럼 어떻게 하는 거예요? 그럼 유다네 집에서 씨 하나 받으려고 이제까지 기다리는데 그럼 다말은 어떻게 해야 돼?
안 주니까 유다가 여기 뭐 양털 깎으러 왔다면서요? 이 지방으로? 몰라. 그래서 과부 옷을 벗어놓고 창녀 머리를 수건으로 다 두르고 몸을 막 휙 감싸고 창녀복을 입고 앉아서 유다가 옆으로 지나가기를 기다리는 거예요. 지금 유다의 씨를 받을 거야. 안 되면 가질까. 예. 이 여자 왜 유다의 씨를 받으려고 그래요? 그가 얼굴을 가렸으므로 유다가 그를 보고 창녀로 여겼어요. 길 곁으로 그에게 나아가 가로되 청컨대 나를 내게 들어가게 하라 하니 그 자부인 줄 알지 못했으므로 얼굴을 다 가리고 막 이랬으니까 모르죠. 그가 가로되 당신이 무엇을 주고 내게로 들어오려느냐. 유다가 가로되 내가 내 떼에서 염소 새끼를 주리라. 그가 가로되 당신이 그것을 줄 때까지 약주물을 주겠느냐. 유다가 가로되 무슨 약주물을 내게 주랴. 그가 가로되 당신의 도장과 그 끈과 당신의 손에 있는 지팡이를 하라. 유다가 그것들을 그에게 주고 그에게로 들어갔더니 그가 유다로 말미암아 잉태하였더라. 아, 참 이상한 여자네. 아니 왜 그렇게 유다 가문의 그 씨를 받으려고 그렇게. 아니 그럼 이제 시집도 못 가잖아. 평생 그럼 또 과부로 지내야 되잖아. 아니 왜 그래? 얼굴도 그만하면 반반하게 잘 생겼구만. 아니 평생 그럼 이제 과부로 지낸단 말이야 이제? 아니 왜 과부로 지내? 왜? 아니 그 집에 아들 안 주면 딴 데 시집 가면 되지. 왜 그래 왜? 야, 너네 아버지는 뭐가 되냐? 너네 엄마는 뭐가 되냐? 그러면은 네가 그렇게 살면은 너네 친정엄마 친정아버지 가슴은 터지잖냐? 아, 왜 그러냐 그래? 아니 셋째 아들 안 준다는데 시집 가면 되잖아. 아니 그 할아버지 씨 받아가지고 뭘 할 거야 그래? 또 평생 그러면 그래 아들 하나 이제 그거 나가지고 그래 평생 죽을 때까지 과부로 살 거야? 아이고야, 친정엄마 친정아버지 속 좀 그만 뒤집어라. 아이고야, 아이고야. 그가 유다로 말미암아 잉태하였더라. 그가 일어나 떠나가서 그 면박을 벗고 과부의 의복을 도로 입으니라. 유다가 그 친구 아둘람 사람의 손에 부탁하여 염소 새끼를 보내고 그 여인의 손에서 약주물을 찾으려 했으나 그가 그 여인을 찾지 못한지라. 예, 못 찾았어요. 그가 그곳 사람에게 물어가로되 길곁 에나임에 있던 창녀가 어디 있느냐? 그들이 가로되 여기는 창녀가 없느니라. 이 저 아둘람 사람 히라 이 사람이 이런 심부름까지 다 해주는 거 보면은 야, 이 사람 참 좋은 사람. 이렇게 사람이 좋으니까 유다가 그만 홀딱 빠져가지고 이 친구 게임에 빠져서 이제 이방 나라로 나온 거예요. 이제 사람 좋다고 사귀면 안 되겠네요. 예수 믿는 사람 아니면. 예, 예수 안 믿는데 사람이 좋다. 아, 그럼 새기면 안 되겠네요. 그가 유다에게로 돌아와 가로되 내가 그를 찾지 못하고 그곳 사람도 이르기를 여기는 창녀가 없다더라. 내가 가로되 그것을 가지게 두라. 우리가 부끄러움을 당할까 하노라. 내가 이 염소 새끼를 보내었으나 그대가 그를 찾지 못했느니라. 석 달쯤 후에 혹이 유다에게 고하여 가로되 내 며느리 다말이 행음하고 그 행음함을 인하여 잉태하였느니라. 유다가 가로되 끌어내 불사르라. 여인이 끌려나갈 때 보내 시부에게 이르되 이 물건 임자로 말미암아 잉태하나이다. 청컨대 보소서. 이 도장과 이 끈과 이 지팡이가 네 것입니까? 한지라. 유다가 그것들을 알아보고 가로되 그는 나보다 옳도다. 내가 그를 내 아들 셀라에게 주지 아니하였음이로다 하고 다시는 그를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더라. 임산하여 보니 쌍태라. 해산할 때에 손이 나오는 줄, 야, 왜 손이 나오냐? 머리가 먼저 나와야지. 야, 들어가, 들어가. 산파가 가로되 이는 먼저 나온 자라 하고 홍사를 가지고 손에 메었더니 손을 도로 들이며, 그래, 손은 들어가야지. 머리가 먼저 나와야지. 왜 손이 먼저 나오냐? 손이 들어갔습니다. 그 형제가 나오는지라. 산파가 가로되 네가 어째 터치고 나오느냐 한고로 그 이름을 베레스라 불렀고, 그 형제 곧 손에 홍사가 있는 자가 뒤에 나오니 그 이름을 세라라 불렀더라. 예, 네. 이게 그러면 내가 가장 우리가 그 신경 써주는 게 이 다말이잖아요. 예. 이 다말이는 그래 왜 그렇게 유다의 씨를 받으려고 일생을 그렇게 청상과부로, 그러니까 아주 이 다말이란 여자는 일생 망치는 거 아니에요? 예. 세상에 이렇게 살려면 뭐하러 태어나요? 남편 엘한테 시집 갔다가 남편이 아들 하나도 못 낳고 죽었고, 그 다음에 둘째 아들 오난한테 이제 씨를 줄 줄 알았더니 오난은 씨를 안 주고 죽었고, 셀라가 자라는데 셀라는 주지도 않고, 그래서 할 수 없이 그 시아버지가 그 동네 왔길래 아예 창녀 옷을 입고 나가가지고 유혹시켜가지고 아기를 잉태해서 이제 쌍둥이를 낳았어요. 예, 세라하고 이제 오난하고 베레스하고, 예, 그래 세라하고 베레스 애기 둘을 낳는데, 그럼 이제 평생 그러면 애기 아들 둘 이것만 키우면서 죽을 때까지 과부로 살아야 되잖아요.
아, 이 다말이라는 이 과부가 왜 이렇게 합니까? 이게 뭔가 이유가 있잖아요. 이게 나중에 마태복음을 보면 말이죠. 이 다마리가 나옵니다. 예수님 족보에. 예. 예수님 족보에 그 다마리가 나와요. 이 다마리가 왜 그렇게 유다의 씨를 받으려고 했는가 하면은, 유다 가문의 씨를 받으려고 했는가 하면, 유다의 가문에서 메시아가 앞으로 이제 나오기 때문에, 메시아가 나와가지고 이 세상의 왕이 되기 때문에 이 다말 이 여자가 이 왕의 엄마가 되기 위해서, 그리고 메시아 족보에 들어가기 위해서, 지금 우리로 말한다면 예수님 믿고 천당에 가려고 그렇게 일생을 말이죠, 쌍과부로 지냈습니다. 예. 그래, 이 다말 이 여자의 믿음이 대단합니다. 아, 애한테 시집 가서 그 아들 못 낳고 죽었으면 딴 데 시집 가면 되잖아요. 다른 여자 같으면 다 시집 가거든요. 근데 시집 안 가고, 나는 시집 안 가고 내가 과부로 살아도 좋아. 나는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갈 거야. 그래서 예수님 유다 가문에서 이제 이 다윗이 나오고 다윗의 후손에서 예수님이 나오는데, 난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가기 위해서, 다시 말해서 하늘나라 생명책에 기록되기 위해서, 내가 천당 백성이 되기 위해서, 왕의 엄마가 되기 위해서 그냥 나를 희생하는 거예요. 아직 그 엘 죽었으면 그만이고, 오난이가 아들 하나 낳아주면 아들 하나 바라고 또 일생 살 거예요. 근데 오난이가 안 낳아줬기 때문에 이제 세라가 낳아주면 아들 하나만 키우려고 그랬는데 세라도 안 주기 때문에 유다 씨를 받아가지고 그렇게 막 창녀 복장을 하고, 유다 씨를 받아가지고 평생 동안 그냥 청상 과부로 말이집니다. 일생을 과부로 지냈어요. 아, 불쌍하네요. 이런 여자 누가 좀, 구제 좀 해줬으면 좋겠죠? 아니, 누가 구제하는 게 아니라, 아이고, 예수님, 이 여자 좀 어떻게 좀, 해주시면 안 될까요? 아, 예수님, 이 과부 아줌마의 다말이요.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가려고요. 생명책에 기록되려고요. 하늘나라 백성에 기록되려고요. 이렇게 시집도 안 가고요. 평생을 유다의 씨를 받아가지고 평생을 과부로 지내는 여자가 있어요. 예수님, 어떻게 좀 이 여자 좀 도와주셔야 되지 않을까요? 네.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가려고요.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가려고요.
이 여자는 평생을 과부로 살았습니다. 생명책에 기록되려고요, 평생을 과부로 보냈습니다. 하늘나라 백성의 명단에 기록되려고요, 평생을 과부로 지냈습니다. 이 다말이라는 여자, 이 세상 여자분들, 이 다말이 할머니를 보세요. 이 청상과부 다말을 보세요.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가려고요, 하늘나라 생명책에 기록되려고요, 천당 백성이 되려고요, 왕의 엄마가 되려고요, 하늘나라 시민권을 따려고요, 평생을 과부로 지낸 이 다말을 봐주세요. 이 과부 다말이라는 이 아줌마를 봐주세요. 이 세상에 사시는 여자분들, 이 세상에 살고 계시는 여자 성도님들, 이 세상에 살고 계시는 여자 성도님들, 여러분들도 이 다말 과부처럼 이렇게 일생을 예수님을 위해서 생명책에 기록되기 위해서, 하늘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, 하늘나라 백성의 명단에 들어가기 위해서, 하늘나라의 백성이 되기 위해서 일생을 과부로 지낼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? 일생을 과부로 지낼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? 일생을 과부로 지낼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? 이 다마리를 따라올 사람이 있습니까? 다마리를 따라올 사람이 있습니까? 예수님의 족보 생명책에 들어가기 위해서 일생을 과부로 지내면서 희생할 사람이 있습니까? 희생할 사람이 있습니까?